체크해보겠습니다. 김혜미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자, 김 기자, 이 국민 저항권이라는 게 뭔지부터 짚어볼까요?
네, 일단 국민저항권은 우리 헌법이나 법률에 나와 있는 그런 명시적으로 나와 있는 건 아닙니다.
네.
다만 이제 헌법의 전문 첫 줄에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라는 이 문구에 미뤄서 주권자인 국민이 저항할 수 있는 권리가 헌법의 정신에 담겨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항권이란 게 이 헌법을 무시하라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네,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저항권은 우리가 아무 때나 이렇게 꺼내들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노동법 개정 총파업 때 노동법 개정에 맞선 노동계 총파업, 이거 저항권 인정하지 않았고요. 통합진보당 해산 때도 개혁을 위한, 사회 개혁을 위한 저항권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당시에 저항권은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공권력이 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려는 경우에 국민이 저항할 수 있다는 국민의 권리가 바로 저항권이다, 이렇게 못 박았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이 법원 폭동 사태를 통해서도 확인을 했지만 이 국민 저항권이라는 말이 오히려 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는 데 쓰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래서 문제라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 저항권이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나오고 있는지 함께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국민 저항권밖에 없어. 지금 법이 없다는 거야, 법이. 이게 나라냐는 거야, 지금 이게 나라냐고.
네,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되자 이 나라에는 법이 없다 이러면서 저항권을 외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마음에 안 들면 현재의 법과 제도를 뒤집어 엎겠다는 건데, 최근 헌재 탄핵 심판 선고일이 가까워오자 윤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이 다시 이 저항권을 꺼내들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헌법재판관들의 심판 인용된다면은 우리 저도 그렇고 못 받아들입니다. 이거는 불의한 것이고 거기에 저항하는 것이 저는 헌법 정신에 맞다고 생각해요.
네. 지금 이런 주장들이 또 다른 폭동 사태를 부추기는 건 아닐까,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이 시점에서 저항권을 외치는 이유, 결국 이 탄핵 결과에 대한 불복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많은 분들이 좀 잊으셨겠지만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때도 우리가 똑같은 논리와 주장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의 영상을 한번 보시죠.
네.
있을 수 없는 일이 발생했고 우리는 국민저항권을 발동할 것입니다. 우리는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네, 당시 그 선고 당일날 모습인데요. 시위 참가자들이 헌재로 난입을 시도하면서 충돌이 벌어졌고 수십 명이 다치고 결국 4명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때 저항권을 외쳤던 박사모 회장 등은 폭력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김혜미 기자였습니다.
국민저항권, 지금 1,000만이 모이면 국민저항권을 계속 얘기하는데 광화문에 1,000만 명이 모이면 국민저항권이 가능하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저항권이란 우리 헌법에는 국민저항권이 명시적으로 적혀있지 않지만은 헌법 제1조에 나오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두 번째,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는 원칙과 헌법 질서 수호의 최후 수단으로서 학설상 인정됩니다. 법적으로는 독일 바이마르 헌법 제20조 4항이나 프랑스 인권선언 제2조에서 비롯된 개념을 참고합니다. 요건은 정부가 헌법을 근본적으로 파괴하고 정상적 평화적 절차로는 이를 막을 수 없을 때 최후 수단으로 가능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1,000만 명이 모인다고 해서 곧바로 가능한 건 아닙니다. 인원수 자체가 저항권 발동의 법적 근거가 되지는 않습니다. 헌법 질서가 명백히 파괴되었는지, 또 다른 합법적 방법, 즉 선거, 법원, 소송 등이 불가능한지, 세 번째는 저항수단이 필요 최소한의 범위인지가 충족되어야 정당성이 인정됩니다. 1,000만 명이 모이는 건 정치 사회적으로 엄청난 압력과 영향력을 발휘하겠지만은 법적으로는 저항권 요건을 충족했는가가 먼저 판단의 기준이죠. 현실적인 관점을 보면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대규모 집회가 권력 교체로 이어진 사례는 있습니다. 1987년 6월 항쟁, 2016년 촛불 집회 등. 그러나 이 두 경우 모든 헌법과 법률 절차, 즉 개헌 탄핵 등을 거쳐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즉 현실적으로 대규모 국민의 힘, 정치 법률 절차 가동, 체제 변화 순서를 거칩니다. 저항권을 명분으로 폭력이나 무장 행동을 하면 법적으로 내란 폭동으로 처벌될 위험이 큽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정리를 이렇습니다. 1,000만 명 집회에 법적으로 저항권 자동 발동은 아닙니다. 헌법 파괴 상황 플러스 모든 합법적 수단 소진, 최소한의 방법, 이 조건이 맞아야 저항권 성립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실제로는 정치적 압력과 여론으로 변화를 이끄는 쪽이 현실적입니다. 그런 국민 저항권의 헌법, 국제법 근거와 대한민국 역사 속 적용 사례 비교 분석을 알려드립니다. 국민 저항권의 개념은 국가 권력이 헌법 질서를 본질적으로 파괴하고 이를 평화적 합법적 절차로 회복할 수 없을 때 국민이 최후 수단으로 행사하는 저항행위입니다.
성격은 이렇습니다. 헌법적 기본권의 일종 학설상이죠. 혹은 헌법 밖에서 인정되는 자연권을 얘기합니다. 법적 근거는 이렇습니다. 헌법 제1조에 보면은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이죠. 헌법 전문은 이렇습니다. 불의 항거한 4.19 민주이념 같은 명시죠. 4.19 혁명을 국가 정체성의 일부로 인정, 저항권, 역사적 승인을 받았습니다. 또 헌법 37조 2항을 보면 기본권 제한은 자유, 권리, 본질을 침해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죠. 또 국가 권력이 본질을 침해하면은 저항권 가능성을 인정하는 여지가 있습니다. 국제법에 대해서는 프랑스 인권선언이 1789년인데요. 제2조 저항권을 인권의 본질로 규정합니다. 또 세계인권선언문은 1948년인데요. 전문에 인권이 침해될 경우 최후수단으로 저항 가능성을 언급합니다. 독일의 기본법은 이렇습니다. 독일의 기본법은 제20조 4항인데 헌법 질서 파괴 시 모든 독일인은 저항한 권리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성립 조건 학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헌법 질서 파괴는 국가기관이 헌법을 본질적으로 무너뜨리는 행위가 있을 때. 두 번째는 다른 수단의 부재입니다. 선거, 사법, 심사 등 정상 절차로 해결 불가능 시. 세 번째는 최소한의 방법은 이렇습니다. 저항 수단이 필요 이상 폭력적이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네 번째는 국민적 정당성인데 다수 국민이 공감하는 정의로운 목적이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역사 속의 사례 비교를 보면 이렇습니다. 3.1운동 1919년 일제식민 통치입니다. 전국의 만세 시위 비폭력 중심을 했던 것이죠. 결과는 세계의 독립 의지를 알리고요. 상해 임시정부 수립이 됐습니다. 저항권 성격에는 식민 지배에 대한 민족 자결권 행사를 했던 것이죠. 그럼 4.19 혁명은 1960년대에 3.15 부정선거 독재 정권에 대해서 항의를 했습니다. 수단은 학생과 시민 시위가 합쳤고요. 결과는 이승만 하야 헌정질서 회복을 했습니다. 저항권의 헌법 전문의 불허의 항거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사건은 6월 민주항쟁은 1987년인데 5.18 사건과 직선제 요구입니다. 전국 시민 불복종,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고요. 평화적 대규모 저항으로 해롭습니다. 마지막 2016년도에서 17년도까지 촛불 집회가 일어나는데 연도는 16년에서 17년까지입니다. 국정농단 헌법 위반의 목적입니다. 평화적 집회 시위를 했습니다. 대통령을 탄핵 파면했고요. 합법적 절차와 연계된 저항이라는 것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국민저항권은 단순히 많은 인원이 모였다고 자동 발동되지는 않는다는 것이고요. 역사적으로는 대규모 집회, 정치, 사법, 절차, 가동, 권력, 교체 순서로 현실화됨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최후수단 원칙이 가장 강조되고요. 대한민국 헌법과 역사 속에서 저항권은 헌법 수호와 주권 회복을 위한 예외적 관리로 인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 저항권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저항권이 성립이 돼서 합법적으로 잘 일이 해결돼서 정말로 새로운 국민들의 이 수호가 이루어졌으면 좋은 마음에서 국민 저항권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이 광화문 서울역에 모였고 내일은 광화문에 1000만 이상을 부탁하는 저항권의 모임이 있습니다. 국민들의 하나하나 참여가 큰 세력, 악한 세력을 물리칠 수 있다고 봅니다. 정의는 반드시 이깁니다. 정의는 반드시 이깁니다. 승리합니다. 여러분 또 지금까지 지켜주신 감사하고요. 방송을 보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방송에 도움을 주셨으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샬롬, 내일 뵙겠습니다.